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이제 호주 버젯이 어저께 나왔어요. 어저께 나와가지고 이제 그거를 좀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지금 호주의 상황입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호주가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지금 뭐 사실 뭐 호주뿐만이겠냐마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이 년에서 삼 년, 그 현재 우리가 있는 이천이십삼 년, 사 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cash balance죠. Cash balance가 이제 twenty-two billion, nine point three billion이 이제 은행에 이제 사람으로 치면 이제 본인 saving 계좌에 있는 거죠. 근데 이제 projection을 하는 게 이제 다음 이제 한 달 후부터 있는 이천이십사, 이십오 어, 여- 회계, 이제 회계연도부터는 마이너스예요. 이제 계속 마이너스여가지고 total로 이게 몇 년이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년치의 cash balance를 보게 되면 마이너스 one hundred twelve billion 달러가 마이너스가 나게 돼요. 이게 이제 거의 다 비슷합니다. 이거는 이제 projection이 거의 꽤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어, 이제 내후년이 이제 가장 클 거라고 어, 지금 현재 projection을 하고 있고요. 근데 좀 봐야 되는 게 이제 gross debt이 이제 지디피 퍼센테이지로 했을 때 얼마냐, 이제 그렇게 보면은 이제 삼십사 퍼센트, 지금이 삼십삼 퍼센트, 그다음에 삼십삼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인데 어 생각보다 디, 그, 어, 지디피를 기준으로 봤을 땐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일본 같은 경우가 전 세계에서 빚이 제일 많거든요. 일본은 같은 경우는 거의 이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천 불을 벌어오면은 어, 지디피가 천 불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천 불이 어, 이제 빚인 거죠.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빚이 엄청나게 많아서 지금 일 년 매년 미국이 자기가 갖고 있는 빚을 갚는 interest only를 갚는 것만 하- 하더라도 천삼백 조예요. 한국 돈, 한국 돈으로 하면은 천삼백 조인데 한국 어, 일 년 예산이 대한민국이 한 육백 얼마 조 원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국의 두 배 정도가 미국의 지금 현재 이자만 갚는 비용이에요. 총 부채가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지금 굉장히 빚이 많아지고 있어요. 근데 호주는 봤을 때 이제 지디피의 삼십오 퍼센트라는 거는 상당히 어, 굉장히 healthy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cash balance가 없는 거는 어쩔 수 없죠. 뭐 워낙 지금 쓸 데가 많습니다, 호주가 돈을. 어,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이 어, 나온 거고요. 이제 이제 gross가 아니라 이제 net으로 보게 되면은 이게 거의 이제 비슷하죠. 이십, 점 조금씩 늘어나는 거죠. 십구, 이십, 이십일 이렇게 이제 지디피 퍼센테이지로 했을 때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긍정적으로 보자면 아직 전 세계랑 비교했을 땐 괜찮은 편이고요. 이제 조금 안- 이제 dark side로 본다 그러면은 이제 호주도 꺾여가고 있다. 돈을 워낙 많이 찍고 있다. 이제 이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지디피하고 인플레이션을 좀 비교를 해보면은요. 지금 이제 요게 이제 파란 선이 이제 지디피죠. 퍼센테이지인데 이제 COVID 때 조금 마이너스가 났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때가 이제 recession이 잠깐 왔었죠. 왜냐면 이제 우리가 어, recession이라는 어, 단어를 쓰려면은 three consecutive quarter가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지디피가. 그러니까 성장률이 없는 거죠. 삼, 삼 분기, 삼 분기이기 때문에 약 구 개월 정도가 되거든요. 이제 뭐 COVID 때는 COVID 여파로 어쩔 수 없, 없이 그렇게 됐는데 이제 지금까지는 잘 해왔어요. 사 퍼센트대가 나왔으니까 사 퍼센트, 삼 퍼센트대가 유지가 됐으니까 이제 선진국 중에선 굉장히 잘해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면 한 이 퍼센트대에서 머물 거다라는 게 이제 현재 projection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을 보게 되면은 아시다시피 전 세계에 있는 돈의 약 삼, 사십 퍼센트가 어느 나라든 COVID 때 찍혔습니다. 전 세계에 뿌려진 돈이 천 불이었다고 하면은 삼, 사백 불은 COVID 이후에 찍혔어요. 그러니까 말도 안 되게 많이 찍은 거예요. 뭐 어느 나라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많이 꺾여서 내려오고 이천이십육 년이 되면은 약 한 삼 퍼센트대로 떨어질 거다라고 전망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퍼센트대까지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이게 많이 꺾여 내려왔기 때문에 호주 interest rate가 지금 동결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 이제 좀 내려가지 않을까. 미국을 선두로 해서 좀 내리지 않을까. 안 그러면은 어, 특히 미국이, 특히 일본이 어, 굉장히 힘들어질 거예요. 뭐 중국은 이미 경제가 지금 박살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미국이 내리면은 전 세계가 다 내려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음, 투자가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이제 호주도 interest rate가 내려가지 않을까. 아무래도 호주가 좀 보수적인 국가다 보니까 미국이 내리고 한 육 개월 정도 있다가 내리기 시작할 것 같아요. 제 예상입니다. 이제 여기서 좀 중요한 게 이거예요. 주택 부족 대책 정책을 어떻게 펼칠 거냐. 이게 좀 재밌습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New housing investment of six point two billion dollars in the budget. 이게 six point two billion을 new housing의 investment를 위해서 내가 쓰겠다 이건데요. 이제 노동당도 이제 괴리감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알죠. 지네들도 집이 있으니까 알고 다 아는데 민심을 달래려면 부자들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정책을 내면 안 되고, 그러, 그렇게 하다 보니까 큰일 났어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이, 어, 하우징이 부족하잖아요, 호주가. 그러면은 이 하우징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부자들이 집을 사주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뭐 토지 개발을 국가가 하진 않지 않습니까? 물론 뭐 고속도로 놓고 infrastructure는 하지만은 큰 대단지 뭐 몇십 헥타르, 몇백 헥타르를 어, 이게 개간을 해서 도시를 만들고 집을 하고 이런 거는 호주와 민간 산업이 같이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민간 산업이 큽니다. 근데 민간 산업이, 민간 회사들이 미쳤다고 돈이 안 되는데 뛰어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은 그 큰 업체들이 뭔가를 기획을 해가지고 발표를 하고 이제 정부가 거기에 맞춰서 학교를 져주고 뭐 경찰서 져주고 할 때 그때 이걸 사줄 사람이 필요해요. 그게 이제 우리 같은 investor들인데 investor들을 마음을 달래면서 민심들한테 잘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housing price를, 그러니까 housing shortage를 잡으면서 어, 민심을 잃지 않아야지 표수가 나오는데 이제 요거를 이제 fine balance를 잡아야 되는 게 지금 노동당의 어, 가장 큰 headache라고 보, 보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어 이제 그래서 이제 뭐 six point two million dollars, 아, billion dollars를 쓰, 쓰겠다. 요거는 어떻게 되냐, 어떤 의미냐면은 뭐 여기 나오는 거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결국은 돈을 풀겠다는 소리예요. 근데 어디다 풀겠다? Construction, investment, grant, 그다음에 infrastructure 이쪽으로 풀겠다는 소리예요. 예전처럼 obvious하게 이제 뭐 뭐 여러분 주머니에 돈을 꽂아주는 건 아니죠. 근데 어쨌든 돈은 풀리고 있는 거고요. Extra one billion dollars to states and territories to deliver new housings. 뭐 이것 또한 똑같은 소리고요. 네, one point nine billion for ten percent increase in Commonwealth rent assistance. 이거는 아까처럼 우리랑은 상관없습니다. Rent assistance는 기초생활 수급자들을 위한 거니까 우리랑 상관없고요. Additional one point nine dollars, billion dollars to uh, finance social and affordable homes. 이것도 우리랑 상관없는 거고. Extra four hundred twenty-three million to National Agreement of Social Housing. 이것도 우리랑 상관없는 거고. eighty-eight point eight million dollars deliver twenty thousand new free tax. 이거는 이제 집을 지을 사람이 없는 shortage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shortage가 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부자들이 안 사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왜냐면 지금 이렇게 은행에서 돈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삽니까? 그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일할 사람이 없어요. 이제 집을 뭐 백 채를 짓는다 그래도 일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제 tax, 뭐 테이프를 통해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뭐 apprentice를 주겠다는 거죠. 결국은 어, 건설업에 힘을 실어 주겠다는 소리입니다. More student accommodation. 어, 그 이어서 어, 이제 sixteen point five billion dollars infrastructure project 어, Australia over ten years. 여기서 가장 돈이 많이 쓰이는 데가 시드니하고 지금 브리즈번입니다. Infrastructure. 이따가 보면 나와요. 어, more money for every state. nine point five billion dollars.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돈을 써서 부양을 하, 경기를 부양을 하겠다는 거죠. 제가 늘 말하는 어, 호주는 한국의 천구백육십 년대다라고 얘기하는 게요. 청- 한국 같은 경우도 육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경기 부양을 항상 도로 깔고 집 짓고 아파트 짓고였습니다. 그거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호주 같은 경우도 네 명 중에 한 명이 어찌 됐든 간에 construction이나 빌딩이나 real estate 쪽에 일을 해요.
그리고 호주에서 나오는 이십 퍼센트의 지디피가 housing 쪽에서 나옵니다. 뭐 그게 뭐 stamp duty가 됐든 무슨 tax가 됐든 뭐가 됐든 뭐 다 그쪽에서 나오기 때문에 경기 부양을 했을 때 가장 어, 고용이 많이 늘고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게 한국이든 호주든 전 세계 어느 나라든 developing country든 아니면 developed country든, 호주는 developed country지만 희한하게 인구가 없기 때문에 developing country의 어떤 그 phase를 같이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같이 부양을 하는 겁니다. 돈을 풀겠다는 소리예요. 네. 이거 뭐 아까 이제 했던 거니까 어 이렇게 뭐 그냥 넘어갈게요. 여기 중요한 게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가 정부가 어디다가 돈을 많이 쓰냐, 지금 infrastructure에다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제 뉴사우스웨일스에 이십 billion, 그죠? 그다 거기보다 많이 쓰는 게 어디예요? 퀸즈랜드 twenty point six billion dollars over ten years. 아까 말했던 정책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이거 딱 보면 나오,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시드니야 워낙 사람이 많으니까 뭐 많이 쓰는 거고요. 빅토리아보다 퀸즈랜드가 더 많이 쓰여요. 이제 뭐 올림픽도 있겠다. 지금 할 거 많은 거죠, 지금. 뭐 도로, 뭐, 뭐 기차, 뭐, 뭐 쓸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퀸즈랜드가 앞으로 십 년 동안 가장 많이 infrastructure가 생긴다. 이거는 제가 뭐 브리즈번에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하는 얘기가 아니, 아니고요. 이따가도 보여드리겠지만은 어, 이게 근거 자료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집중을 하셔야 돼요. 이게 아, 내가 요새 퍼스가 많이 오른다는데 퍼스 어때요? 퍼스 좋아요. 근데 퍼스가 지금 이렇게 많이 오르는 거는 칠 년, 팔 년 동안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 이제 부, 그, 그 광산 붐이 끝나면서 칠 년 동안 그 버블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다시 굉장히 많이 오르는 거예요. 떨어졌던 게 오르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지금 봤을 땐 폭이 많이 오르는 건데 퍼스에 이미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하우스에 사 있거나 사시는 분들은 잘 사시고 잘 투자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choice가 있을 때 어, 지금 퍼스가 핫하던데? 브리즈번은 이미 많이 올랐다던데? 시드니는 넘사벽이고 어, 빅토리아는 잘 모르겠고 넘사벽이긴 한데 잘 모르겠고 이렇다 그럼 많이 고민할 게 없어요. 앞으로 정부가 돈을 제일 많이 쏟는데 앞으로 사람이 계속 모이는 데가 어딘가를 봐야 돼요. 이거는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다 똑같습니다. 오르던 놈이 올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시드니가 지금까지 오른 겁니다. 어, 제가 더블유에이 마켓을 잠깐 아까 설명을 해드렸는데 이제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의 마켓 같은 경우에는 어, international export, 그러니까 광산업이랑 굉장히 굉장히 큽니다. 이게 제가 아까 말했던 게 요거예요.
어, 이천십사 년부터요. 어디까지 떨어졌어요? 이천이십 년 거의 육 년이 넘게 떨어졌습니다. 이거 이게 광산 붐이 꺾이면서 이렇게 하락을 한 거예요. 이제 그리고 나서 오른 거죠. 근데 이거를 뭐 다른 도시께 없어서 좀 그렇지만은 이게 만약에 그냥이었 일반 도시였다면 이렇게 올라갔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뭐 브리즈번이나 어디나 보면은 뭐 절대 퍼스 뭐 나쁘다는 얘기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만약에 초이스가 있고 어디 한 군데로 고르야 된다면은 저는 이제 스- 제가 regional에 왜 투자를 안 하는지 여쭤보시는 분이 계세요. 뭐 죄송하지만 골코에 왜 투자를 안 하는지, 선샤인 코스트에 브리즈번에 왜 투자를 안 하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기본적으로 single driven market을 안 좋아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은 한 개의 산업으로 이 부- 시장을 이끌어가는 마켓을 안 좋아해요. Regional 같은 경우도 보통 어 뭐 아무리 큰 뭐 도시라고 하더라도 거의 싱글 어 market driven이에요. 그게 뭐 agriculture가 됐든 그게 뭐 고기 공장이 됐든 농장이 됐든 광산이 됐든 근데 그런 마켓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게 어 이제 마이너스가 나면은 크게 난다. 그리고 이게 언제까지 그 경기가 회복될지 모른다라는 게 좀 있어요. Migrant, internal migrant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 년에 호주에 들어오는 외국인 인구가 대략적으로 한 삼십에서 육십만 명 정도 됩니다. 엄청 많죠. 그래서 영어로 하면 three hundred to six hundred thousand people이 이제 every year 이제 오스트레일리아로 오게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은 이제 일 번, 일 번으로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시드니. 네, 부동의 시드니. 이 번이 브리즈번. 이거 제 이게 조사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그냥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세 번째 빅토리아. 여기로 제일 많이 갑니다. 근데 문제는요. 이렇게 이민자들이 일단 여기 갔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Internal migrants, 이제 호주에서 사시던 분들이 이동하는 거예요. 여기 아까 시드니 계셨던 분들 잠깐 얘기하시면 시드니에서 지금 너무 많- 많이 간다 그러죠? 여기 시드니 마이너스입니다. 네. 멜번 마이너스예요. 브리즈번 플러스입니다. 퍼스 좀 가고 있어요. 좋아요. 다윈 완전 마이너스. 캔버라 제일 마이너스. 애들레이드 계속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호바트 마이너스. 여기서 이제 호바 호바트가 어, COVID 직전까지 해가지고 오 년 동안 모든 도시를 다 이겼습니다. 제일 많이 올랐어요. 근데 그게 왜 그랬죠? Internal migrant. 그 다음에 폭락. 이제 뭐 그 가격의 폭락이 아닙니다. 이제 그 인구의 감소.
그래서 이 마이너스 된 사람들이 뭐 여기저기로 가겠죠. 뭐 여기로도 가고 여기로도 가고 뭐 근데 제일 많이 가는 데가 브리즈번이에요. 그러면 도대체 브리즈번에 뭐 맛있는 게 많나? 왜 이렇게 많이 갈까요? 이제 그 이유를 보게 되면은요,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첫 번째는요, 라이프스타일이에요. 라이프스타일인데, 어, 저도 제가 시드니에 살았고요, 멜번에 살았었고, 어, 애들레이드에 살았었고, 호바트에 살았습니다. 저는 굉장히 많이 살았죠. 그리고 지금 브리즈번에 살아요. 그러면은 제가 애가 넷이잖아요. 네 명인데 이거를 이제 라이프스타일은 뭐 총각 때도 있었고 연애할 때도 있었고 지금 결혼해서 애가 넷이잖아요. 그거 다 이제 전반적으로 비교를 해봤을 때 라이프스타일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뭐 완벽하다고 얘기할 수 없어요. 오늘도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좀 짜증났는데 완벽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뭐 가장 멜번하고 개인, 개인적인 겁니다. 이거 제가 X 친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개인적으로 멜번하고 애들레이드를 제가 비선호하는 이유는 특히 여자분들이 female이 비선호하는 이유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추워요. 그리고 너무 우울해요. 그래서 어, 여기를 좋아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십니다. 근데 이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멜번하고 애들레이드에서 브리즈번으로 진짜 많이 왔어요. 네. 그리고 이제 시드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은데 뭐가 문제죠? 집값이 너무 비싸요. 그리고 너무 멀어. 그래가지고 뭐 어디에서 어디 가려면 너무 멀어요. 그리고 이제 거의 이제 여기 이 시드니는 이제 국제도시잖아요. 서울처럼. 그죠? 그래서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출퇴근을 자가용으로 못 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무조건 차 대놓고 기차 타고 가야 되죠. 버스 타고 가야 되죠. 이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라이프스타일의 이제 질이 떨어지는 거죠. 내가 시드니에서 뭐 좀 먹고 살 만큼 살아. 그리고 뭐 집도 막 쓰리 밀리언짜리 살아. 그래도 브리즈번보다 질이 떨어져요. 어, 시드니에서 쓰리 밀리언짜리 집에서 살, 사, 살면서 그 정도 벌면서 느낄 수 있는 라이프스타일은 브리즈번에서 원 포인트, 원 포인트는 좀 심하고 투 밀리언이면 됩니다. 약 한, 아직도 한 삼십 퍼센트가 싸요. 모든 게. 아, 집값이. 예. 그렇기 때문에 브리즈번으로 이제 많이 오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아이들 학교도 그냥 뭐 나쁘지 않고, 예. 이제 두 번째가 이제 하우스죠. 방금 얘기했죠. House price. House price가 좀 아무래도 좀 다른 곳에 비해서 시드니나 아니면 뭐, 뭐 멜번이나 이런 데 비해서 좀 저렴하기 때문에 아직 한 삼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할인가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좀 그런 것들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드니에서 진짜 죽여지는 집 가면 한 백 밀리언 가거든요. 여기서 죽여지는 집 십 밀리언이면 삽니다. 물론 엄청나게 큰 돈이죠. 십 밀리언이면 사요. 그렇기 때문에 라이프 같은 돈으로 라이프 스타일이 굉장히 좋아요.